마음이 해이해진 것 같습니다. 솔직히 말씀드리면. 놀았어요, 안 놀았어요? 연휴 때?
놀았어요. 마음이 불편하고.
안녕하세요, 여러분. 이제 곧 있으면 기말고사인데요. 지금 연휴 같은 거 끝나고 좀 뭔가 축제도 하고 이렇게 이런 시즌이라서 좀 마음이 해이해진 것 같습니다. 솔직히 말씀드리면. 그래서 이제 진짜 시험기간 한 달 남았으니까 열심히 공부하는 일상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제 친구 서율 씨 모셨는데요.
네.
고등학교 축제 가셨어요? 안 가셨어요?
갔어요.
놀았어요? 안 놀았어요? 연휴 때?
놀았어요.
지금 마음이 어때요? 공부하는 마음이 안 하는 마음이?
마음이 불편하고 공부를 안 하고 있어서 너무 좀 그래요.
네. 네, 오늘부터 열심히 합시다.
네?
네. 이거, 이 똥 색깔, 이거 색깔, 이거 색깔, 이거 색깔. 고로 이것은 너임. 너는 바로 도도. 랄랄랄랄랄라. 올영 세일에서 사고 싶은 거 각자 샀는데 원하던 게 아니고 잘못 봤대요. <laughs>
원래 색 없는 립밤 사야 되는데 색 있는 걸로 잘못 사서 속상해요.
자연스럽게 들어가세요. 여러분, 여기는 지금 제 자리인데요. 에듀플렉스에 공부하러 왔습니다. 여기서 이렇게 들어오면 이쪽 좀 끝자리가 제 자리입니다. 그래서 오늘 작성한 플래너도 이렇게 있고 옆에는 제 텀 스케줄러가 있습니다. 그래서 매일 등원해서 플래너 작성하고 이거 보면서 어떤 거를 오늘 공부해야 되는지 확인하는 편이에요. 오늘 매니저님이랑 상담을 했는데 중간고사 성적을 가지고 상담을 했거든요. 근데 살짝 오른 과목도 있지만 좀 떨어진 과목도 있어가지고 그 과목들을 좀 보완해야 될 것 같은 필요성을 좀 느꼈어요. 연휴도 끝나고 이러다 보니까 수행평가가 막 한 주에 막 10개 이렇게 되는 경우도 있고 진짜 하루에 한 개는 무조건 있고 많으면 막 3개까지도 있는 경우가 있더라고요. 수행평가 일정 같은 것도 매니저님이랑 공유하면서 뭔가 잘 수행평가도 꼼꼼하게 챙기려고 노력하고 있어요. 이게 제 옆에 붙어있는 2주 플랜인데요. 원래 4주 단위로 계획을 하다가 2주로 바꿨습니다. 학원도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고 버퍼 시간 이런 식으로 꼼꼼하게 기입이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진짜 좋았던 점은 수행평가, 예를 들어서 막 화학이나 물리, 수학 이런 것들이 예정되어 있을 때 DC 시간을 활용해서 그 해당 과목을 질문할 수 있는 선생님을 매칭해 주세요. 선생님들께 직접 물어볼 수 있고 마지막으로 부족한 부분을 점검할 수 있어가지고 시험 전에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2학년 마지막 시험인 만큼 이번 기말고사가 좀 중요하잖아요. 그래서 중간 때 부족했던 건 좀 보완하고 좋았던 점은 계속 발전시켜가지고 완벽하게 후회 없는 기말고사를 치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러분, 제가 이렇게 한 주 동안 수행평가도 다시 열심히 하고 또 공부 일상으로 복귀하는 영상을 찍어봤는데요. 에듀플렉스에서 매니저님이랑도 어떻게 할지 좀 고민해보고 또 저 스스로 그 셀프 리더에 적힌 거 보면서 약간 마음을 다잡아가지고 잘 준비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다음 주에도 수행이 진짜 많은데 그것도 열심히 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기말고사가 정말 4주 정도 남은 것 같은데 이제 학년의 맨 마지막 시험이잖아요. 다들 열심히 준비하시길 바랍니다. 그럼 안녕!